마술 같은 과학놀이 최현우의 magic science. 샤르륵 샤르륵 변신의 퀴즈 매몬의 사다리. 자, 여기 수리수리 착시나라와 종합나라가 있죠. 자, 오늘은 착시나라 액티비티 북 팔 페이지와 종합나라 액티비티 북 열네 페이지의 매몬의 사다리를 해볼 거예요. 자, 수리수리 나도 과학자. 사다리처럼 연결된 나무 블록 위를 잡고 돌리면 경쾌한 소리와 함께 앞뒤가 순식간에 달라져 버려요. 저와 함께 단계별로 따라해보세요. 상품 구성품에서 매몬의 사다리를 준비해주세요. 스텝 일. 매몬의 사다리를 일자로 쫙 펴보세요. 스텝 이. 맨 위 손잡이를 잡고 들어보면 됩니다. 스텝 삼. 잡고 있는 나무 블럭을 살짝 돌려주면 스텝 사. 앞뒤가 바뀌면서 넘어가는 매몬의 사다리를 감상할 수 있어요. 매몬, 자, 좀, 좀 돌려봐, 돌려봐. 아, 왜 이렇게 못해? 잘 봐봐. 쫑, 와, 숑, 와, 와. 계속 이렇게 돌려도 돌려도 너무 신기해. 마술 같은 과학놀이 최현우의 magic science.